안녕하세요. 수포자를 위한 수학, 수포자 수학입니다. 오늘은요, 문자 사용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예요. 그럼 한번 볼까요? 우리 초등학교 때 오 더하기 네모는 뭐다 여러분? 칠이다. 그럼 이 네모에 들어갈 숫자를 말하세요. 그쵸? 구하시오. 이런다고요. 그럼 여기 누가 들어가? 이가 들어가면 되죠. 근데 이렇게 네모로 처리했던 이 미지수 부분이 중학교, 고등학교 올라오면서는 문제가 뭐한다? 더 다양해지고 수학의 영역이 넓어진단 말이야. 그래서 도저히 네모로는 감당이 안 된다. 그래서 수학하는 사람들이 그러면 문자를 사용하자라고 했습니다. 근데 문자를 사용하세요 라고 하면 사람마다 생각이 다 다르잖아요. 그쵸? 그러면 그냥 제각기 사용하면 더 복잡해진단 말이야. 더 우리가 이해하기 편하고 단순하게 하기 위해서 문자를 사용하는데 더 복잡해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최소한의 약속이 있습니다. 오늘 그 약속을 공부를 하실 거예요. 한번 봅시다. 이제 약속 공부해 보자고요. 일 번. 문자를 사용을 할 때 문자의 사용. 일 번. 숫자하고 그 다음에 곱하기 문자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뭐 한다? 곱하기 부분은 우리가 생략하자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뭐 예를 들어서 오 곱하기 x는 곱하기 생략해서 그냥 오 엑스라고 하면 됩니다. 그쵸? 그 다음에 x 곱하기 만약에 오다 라고 하면 어떻게 돼? 이것도 곱하기 생략 가능하지요? 근데 곱하기는 이렇게 순서를 바꿔놔도 답이 같대요. 그래서 우리가 순서를 바꿔도 괜찮으시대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항상 수학은 숫자가 주인이니까 숫자부터 쓰고 x라고 하면 됩니다. 그쵸? 제가 곱하기만 생략이 가능하다고 그랬죠. 만약에 여기가 더하기가 있어. 오 더하기 x는 오 엑스라고 쓰면 될까 안 될까? 안 됩니다. 반드시 오 더하기 x. 곱하기만 생략되고 더하기는 생략이 하면 안 돼요. 오 빼기 x는 뭐라고 할까? 빼기도 절대 생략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오 빼기 x라고 해야 됩니다. 아셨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뭐 예를 들어서 두 번째가 아니라 일 곱하기 x는 뭐라고 할까? 우리가 곱하기 생략 가능하다고 그랬죠? 일 엑스라고 합니다.
일 엑스는 그냥 뭐라고 한다? x라고 하시면 돼요. 일은 생 뭐한다? 곱하나 마나기 때문에 생략을 해도 된대요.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쓰는 것보단 이렇게 돼서 이거를 이렇게 하는 것보다 거꾸로 x 앞에 누가 있습니까? 라고 물어볼 경우가 더 많아요. 그럼 거긴 누가 있다? 일이 있다. 영 있다 그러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반드시 누구다? 일이 있다. 왜? 영 곱하기 x는 뭐한다? 영은 어떤 숫자를 곱해도 영이 돼서 그냥 영이라고 그래요. x조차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셨죠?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x 앞에 아무도 없다. 그럼 누구다? 일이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그럼 이것도 일 더하기 x도. 그럼 선생님 저것도 x라고 쓰나요? 아니요. 더하기 생략 못하면 일도 절대 생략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일 더하기 x. 그 다음 일 빼기 x는 뭐라고 할까요? 그대로 일 빼기 x라고 하는 겁니다. 되셨을까요? 예, 맞아요. 일도 곱하기가 있을 때 같이 있을 때 생략이 되는 거지 더하기하고 빼기 있을 때 같이 생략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되셨습니까? 예. 그러면 두 번째, 두 번째 약속 볼게요. 문자 곱하기. 문자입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x 곱하기 y라고 썼어요. 그럼 어떻게 쓸까? 이것도 곱하기가 생략이 가능하대요. x, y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쵸? 그럼 요거는요. c 곱하기 a는 뭐라고 할까? 씨에이라고 해주셔도 되는데 그거보다 또 약속이 하나가 더 있어. 알파벳의 곱하기는 알파벳 순서대로 쓰자라는 겁니다. A하고 C 중에 누가 먼저일까요? A가 먼저잖아요. 그래서 뭐 한다? A부터 쓰고 A, C 이렇게 감정 섞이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여기는 뭐 한다, 여러분? 같은 문자의 곱. 또 어떤 경우가 있냐? X 곱하기 X 곱하기 X가 있어. 그럼 X가 몇 개 있어요? 세 개. 그럼 X, X, X라고 쓰시는 게 아니라 같은 문자의 곱은 거듭제곱을 사용한다 라고 했습니다. X가 몇 개야? 세 개. 세제곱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되셨습니까? 한번 볼까요? X 곱하기 X 곱하기 Y 곱하기 Y는 어떻게 한다? X가 두 개, Y도 두 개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셨죠? 문자 곱하기 문자에서도 마찬가지로 곱하기 생략이 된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뭐 한다? 세 번째 약속 한번 공부해 볼게요. 세 번째 약속은 숫자 곱하기 가로예요. 가로가 있을 때 예를 들어서 오 곱하기 x 플러스 삼이라고 써 있어. 그쵸? 그러면 오하고 가로 사이에 곱하기가 있죠? 저것도 생략이 가능하대요. 그냥 오 가로하고 x 플러스 삼 이렇게 하시면 된대요. 되셨습니까? 음, x 플러스 삼 곱하기 오는 어떻게 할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생략하시는데 이것도 숫자가 먼저니까 숫자 먼저 쓰세요. 그래서 오, 그 다음에 x 플러스 삼. 수학은요, 언제나 숫자가 주인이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건 뭐다? 이런 경우 x 플러스 삼 곱하기 x 플러스 칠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이것도 생략이 가능해야 돼요. 곱하기. 그래서 x 플러스 삼, 그 다음 x 플러스 칠 이렇게 하시면 된대요. 아셨죠? 어, 가로가 있을 경우에도 곱하기는 생략이 된다라는 거. 그럼 이렇게 되는 건 어떻게 될까? x 플러스 삼 더하기 x 플러스 칠 이렇게 됐어. 그럼 가로가 뭐한다? 가로 사이에 곱하기가 아니라 더하기란 말이에요. 그럼 더하기는 어떻게 한다? 생략하시면 안 된대. 아셨죠? 이건 그냥 내비두셔야 돼요. 빼기도 또한 마찬가지로 그냥 뭐한다? 가로, 가로 사이에 더하기 내비두고 빼기면 빼기 그대로 내비두셔야 된다라는 거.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이걸 이렇게 하라는 거는 별로 뭐한다? 많이 사용은 안 하는데 이렇게 거꾸로 가는 거. 가로와 가로 사이에 누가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럼 가로와 가로 사이에 누가 있다? 아무도 없네. 그럼 곱하기. 왜? 더하기하고 빼기는 절대 생략을 못하니까 걔는 반드시 나와 있게 돼 있거든. 아셨죠? 없다 싶으면 그건 누구다? 곱하기라는 거 기억해 두세요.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오하고 가로 사이에 아무도 없다? 그러면 곱하기. 아셨죠? 곱하기만 생략이 가능해요. 그러면 네 번째, 이번에는 나눗셈이에요. 곱셈이 생략이 가능하고 나눗셈도 생략이 가능하대요. 그러나 곱한 답하고 나눈 답이 같지는 않잖아요. 여러분 보세요. 육 곱하기 이는 뭐다? 십이. 그 다음에 육 나누기 이는 뭐예요? 삼이 되잖아요. 전혀 숫자 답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똑같이 그냥 생략하면 안 되겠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 나눗셈은 어떤 식으로 생략하자라고 하냐면 분수꼴로. 분수꼴로 뭐한다? 표현하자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세요. 예를 들어서 x 나누기 칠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쵸? 그럼 이건 어떻게 할까? 여러분, 앞에 있는 애가 분자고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애가 뭐다? 분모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선을 하나 긋고 밑에는 분모, 위에는 분자라고 하죠. 그래서 앞에 있는 게 위로 올라가고 뒤에 있는 게 밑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칠분의 x라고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뭐다? x. 한번 볼까요? 나누기 삼은 똑같아요. 앞에 거는 뭐다? 분모, 분자. 죄송합니다. 뒤에 거는 분모. 그래서 삼분의 x. 그러면 오 나누기 x는 뭐라고 할까? 그쵸? 앞에 건 위로, 분자로, 뒤에 건 분모로 x. 그래서 x분의 오라고 해요. 그런데 이렇게 분자에 x가 있을 경우에는 이렇게 쓰는 방법도 맞고 또 어떻게도 표현이 가능하냐면 요 x를 옆으로 보내요, 여러분. 그래서 요 앞에 누가 있냐면 일이 있어서 그거 이제 살아난 다음에 칠분의 일 그리고 x를 옆에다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칠분의 일 x라고 표현해도 맞는 거고, 그럼 요것도 어? 선생님 위에 x 있는데요? 그러면 똑같아. 삼분의 앞에 아무도 없어? 일이 있고 x를 옆에다 이렇게 쓰시면 돼요. 되셨습니까? 그럼 요거는요? 그럼 요것도 그렇게 쓰면 되나요? 아니요. 그렇진 않아요. 항상 분모, 분자에 위에 x가 있을 때만 옆으로 갈 수 있다라는 것도 기억해 두세요. 거꾸로도 가능해야 돼. 옆에 있는 건 위에 있는 애다라는 것도. 아셨습니까? 예, 그래요. 그래서 곱하기는 생략이 가능하다는 것과 나누기는 분수꼴로 생략한다라는 것, 그 두 개가 핵심인 거야. 아셨죠? 그러면 이제 이제는 뭐 한다? 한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고 확인 한번 해볼게요. 요거 한번 문제 지우고 문제 한번 내보겠습니다. 일단 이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어, 저 쓰는 동안 한번 풀어보셨죠? 한번 볼게요. 그러면 요거 보시면 사 곱하기 x잖아. 제가 누구 생략된다고요? 곱하기. 그래서 요거 생략하면 뭐다? 사 엑스. 그쵸? x 곱하기 삼 요거 생략 가능하네요. 근데 수학은 누가 주인이라고요? 숫자. 그래서 삼 엑스. 그 다음 요거네요. 어? 더하기 있어. 더하기 생략돼요? 안 돼요? 안 되죠? 그래서 사 더하기 x라고 합니다.
그쵸? 그 다음에 사 번에 보면 오 빼기 x래. 빼기 생략된다? 안 된다? 오 빼기 x라고 하면 됩니다. 되셨어요? 예, 그래요. 그럼 요거 볼게요. 일 곱하기 x는 뭐한다? 곱하기 생략하고 일도 뭐한다? 곱하나 마나라서 일도 생략합니다. 그래서 일 엑스라고도 하고 그거 한 단계 더 가자고요. x. 그쵸? 일 더하기 x는 오, 더하기 생략 못한다 그랬어. 그럼 어떻게 한다? 일 더하기 x 그대로예요. 요것도 뭐다? 빼기도 생략 못하죠? 그럼 뭐다? 일 빼기 x. 됐습니까? 그러면 y 곱하기 x는 어떻게 한다? 이것도 곱하기 생략되죠? 근데 문자의 곱은 알파벳 순서대로 쓰자라고 약속을 해서 x가 먼저 있으니까 x, y라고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요거는 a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b 곱하기 b래. 그럼 a가 몇 개야? 세 개. 이렇게 같은 문자의 곱은 A, A, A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거듭제곱을 이용한다라고 했죠? 그럼 a가 몇 개? 세 개. b가 몇 개? 두 개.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고요. 어? 가로하고 숫자 사이에 곱하기 있어? 이것도 물론 생략이 됩니다. 오, x 가로하고 x 플러스 삼. 오, 가로와 가로 사이에 곱하기 있어? 이것도 생략이 가능하다고 그랬죠? 이렇게 x 플러스 삼. 그쵸? 근데 이렇게 가로와 가로 사이에 더하기 있으면 생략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건 만약에 굳이 쓰고 싶다라고 한다면 그냥 그대로 쓰셔야 돼요. 아셨죠? 그래서 지금 얘기하고 싶은 건 생략이 안 된다라는 거. 누가? 더하기 빼기는요. 되셨죠? 그리고 이거 말고 잠깐만요. 여기 조금 몇 문제만 더 해볼게요. 그 다음에 십삼 번. 십삼 번 문제 요거 뭐한다? x. 어, 칠 나누기 x가 있었고, 그쵸? 십사 번. 뭐 나온다? x 나누기 뭐한다? 삼이 있었어. 이렇게 됐대. 나누기도 생략이 가능하다 그랬죠. 근데 그냥 생략하시면 안 되고 무슨 꼴로? 분수꼴로 표현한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분수꼴로 할 때 앞에 있는 애가 분자, 뒤에 있는 애가 분모. 그래서 x분의 칠 이런 식으로 가셔야 돼. 되셨습니까? 예, 그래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나누기가 있으면 분수꼴로. 그쵸? 앞에 건 위로 뭐 한다? 밑에 건 뭐 한다? 뒤에 거는 분모로 간다 라는 거. 근데 이렇게도 표현도 맞지만 위에 있는 x는 옆으로도 갈 수 있다고 그랬어. 그랬을 때 여기 숫자 일이 있는 거 숨어 있는 거 써주고 여기다 x라고 쓰시면 돼요. 아셨죠? 밑에 있는 건 옆으로 갈 수 있다 없다? 없다 라고 했습니다. 되셨죠? 그래서 문자는 이렇게 사용하자. 언니 곱하기만 생략되고 나눗셈은 분수꼴로 생략된다 라는 거. 아시겠습니까? 더하기 빼기 생략한다고요? 안 한다고요? 못한다고요. 아셨죠? 다음 시간에 뵐게요.